전선 없이 전파로 충전하는 방식의 무선 충전기. 편리해서 자주 사용하실 텐데요. 휴대전화를 충전할 때보다 충전하지 않을 때 오히려 전자파가 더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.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생활제품과 생활공간 11종의 전자파 측정 결과를 발표했는데요. 10cm 거리에서 무선 충전기에서 나오는 전자파 노출량을 측정했더니 휴대전화를 충전할 땐 인체 보호 기준 대비 2% 정도로 나왔지만 충전하지 않을 때 최대 6.8% 수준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. 충전 중에는 휴대전화가 전자파 방출을 막아서 노출량이 더 적고요. 충전을 안 할 땐 충전기가 주기적으로 신호를 내보내면서 전자파 방출량이 더 많아진다고 합니다. 전자파 노출량을 줄이려면 사용하지 않을 땐 플러그를 뽑아 전력을 차단하는 게 좋고요. 20에서 30cm 거리로 떨어뜨리면 전자파 방출량이 기준 대비 1%대로 급격히 줄어드는 만큼 기기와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한데요. 특히 잘 때 머리맡에 무선 충전기를 두지 말아야 합니다. 스마트 리빙이었습니다.